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단체 오랜만이죠.
그니까 그때가 마지막 아니야?
태국.
그 로그인 끝났을 때?
음.
아, 그때 했네.
왔어?
들어왔나?
시작했나?
이제 딱 시작했다.
어, 됐다.
시작했네.
어, 들어왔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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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기다렸다.
아, 기다렸다.
사쿠야 하고 싶을 때 얘기해.
너가 해.
그때가 마지막 아니야? 하고 싶을 때
아, 오 초, 오 초 뒤에.
이, 이거 누구 누구 거야 이거?
그 죽.
응.
오 초 됐어.
오케이.
아이 아이 아이.
둘, 셋.
서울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입니다.
와.
슴콘 끝났습니다.
여러분 잘 봤어요?
아, 위버스 라이브 아, 그 비욘드 비욘드 라이브도 있-
했어요. 음.
맞아, 오늘
아, 그러네, 오늘.
맞아요.
케이엔티비도 있었어.
오늘 잘 봤, 봤나요, 여러분?
봤나요? 어땠어요?
日本の会場に来てくれた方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도쿄돔은 진짜 데뷔 무대.
우리 무대 하고 처음이잖아.
의미가 그치.
맞아.
의미가 큰 무대지.
맞아.
도쿄돔 진짜.
그래서 나 어제도 오늘도 떨렸어.
진짜 긴장했어.
아니, 근데 근데 그거 알아?
어제- 어제가
괜찮은데.
어제 우리 다 진짜 리얼 흥분했던 거.
맞아.
저 진짜 리얼 흥분했어.
그러니까 어제 진짜 여섯 명이 다
다 흥분했어.
맞아, 원래 긴장하면
진짜 많이 들었어.
진짜 흥분했어. 그래서 오늘은 뭔가
오늘 맞아 훨씬 더 여유로웠어.
차분하게 했어.
여- 여유롭게 했어.
어제 흥분해가지고.
음,
그래서 약간 어제는 진짜 재밌긴 했는데 뭔가 오늘 그
음,
정신없는
여유가 생기니까 더 재밌더라.
음.
음, 맞아.
그니까. 아,
뭐 흥분해 흥분하긴 하지.
다들 에스엠타운 재밌게 보셨나요?
일본어 팝팝 일본어 버전도 제대로 약간 나온 게
맞아. 나왔네 오늘.
아 그러네.
송출로
팬미팅 때 중계가 없었으니까.
아 그러네.
아, 오늘 이제 많이 보셨겠다.
어땠어요?
귀엽지 않아요 가사?
근데 다들 다 같이 불러줬는데?
레모네이드 퐁퐁.
불러줬어.
맞아. 그 그 응원법도 너무 잘 들려가지고 어제 오늘.
아,
다 같이 불러줬어.
그거 들리던데. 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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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
진짜?
어. 맞아 맞아 들렸어.
삐리삐리 들렸어.
그리고 스테디 때도 오래오래.
맞아 맞아.
아 그건 나도 들렸어.
맞아, 맞아.
오래 오래.
너무 좋았어. 그래서
아리가또.
그리고 행복도 했잖아요.
아 행복.
한국
맞네.
맞아. 한국 슴콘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다시 해봤는데 행복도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음
여러 아티스트 분들이랑
재밌게 보였어. 나 봤는데.
어.
음.
약간 노래도 부르고 진짜 행복했습니다.
행복했어요?
음.
그리고 오늘 그건가?
다다다다다.
새로운 옷도 입고
아, 그러네.
아, 맞네.
맞아.
아, 어제랑 다르게.
팝팝 때
팝팝 때 새로운 옷 입고,
음,
맞아.
그리고 그 가요대전 때 입었던 의상.
맞아.
음, 데님창.
음.
아, 그 의상 진짜 좋아요, 저.
맞아요.
나도.
그 의상 저희 다 좋아하죠.
음,
음.
네.
핏도 괜찮고 딱 너무 예뻐서
맞아.
너무 예뻤어.
잘, 잘 봤죠? 신이. 아, 그리고 우리, 우리 베티, 우리 사쿠야가 핑크머리 했잖아요.
아, 그러네.
아, 그러네.
핑크머리하고 첫 무대였네.
심지어 어, 지금 옷도 핑크색이고.
핑크색이야.
그러네.
알파카.
<laughs> 바카.
아빠가 참
피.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랑스럽게.
<laughs>
근데 사쿠야 머리색 잘 어울리죠?
진짜 잘 어울려.
<laughs> 내 냄새를.
냄새, 맛있는 냄새나.
이, 이 녀이?
먹는 거 아니야.
이, 이 녀이스를?
그냥 사쿠야 냄새.
아니요.
냄새.
<laughs> 귀여워.
何してんの。
잘 어울리죠? 우리 막내?
잠옷 생겼어요.
저 이거 진짜 좋아 이거.
잠어. 와, 진짜 근데 부드러워.
맞아요. 저희가 이거
우리 다 챙겼을걸?
확실히 좋아.
나도 챙겼어.
어 전출옷 이, 이 재질이 엄청 얇거든요. 부드럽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laughs> 몇 개 챙겨달라고 해가지고
진짜 부드러워.
검은색이랑 같이.
네, 챙겼어요.
난
저희가
다, 다
음,
핑크만.
챙겼어.
입었던 거, 전출 때 입었던 거 챙겼어요.
챙겼구나.
리얼 잠옷.
그래.
에스엠타운 이제 또 좀 나중인가?
아 맞다, 후쿠오카도 또
그 그러니까
아, 맞아.
떴던데.
슈가
휴가
음.
슈가 페이페이도 오면서.
내년이지. 내년이 아니야?
일월인가?
음 맞아 맞아. 내년.
내년 일월이면 우리가 이제 새로운
내년에
그러네.
노래로
어, 그때
지금이랑 완전
무대를 하겠네.
같이 어.
음,
와.
와.
응 하고 응도 하고
응, 응
하고 음.
응도 하고
하고, 음, 컬, 컬러도 하고
음.
어
우리가 우리가 아직 모르는
서프도 하고 뭐
음.
것도 할 수도.
하겠죠. 너무 너무 기대되네. 새로운 노래로 하는 게.
음, 음.
그때 투어 돌고 있는 중인가?
그때가 어, 아시아 쪽 돌고 있는
그치. 하고 있을 때
음.
중 일월이
아 재밌겠다.
진짜 재밌겠다.
재밌겠다.
그 전에 활동도 진짜 재밌겠다.
아, 인정.
내일 내일
내일
내일 모레?
모레
내일
모레, 내일
십이
모레
모레 이제 서프.
일에 서프가 나오죠.
서프 나와요.
여러분 티저 보고 깜짝 놀랐죠? 너무 예뻐서.
그쵸.
어, 진짜 예쁘던데.
나 진짜.
색감 일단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뮤비 재밌을 것 같은데?
맞아, 뮤비 이번에도 약간
맞아.
이번에도 <laughs> 연기를 많이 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약간 이번에 되게 우리스러움이 제 약간 위시스러움.
맞아, 약간 우리 성격이 딱 그냥
맞아, 성격이 어
음,
보이는, 그래서 약간 뭔가 연기라기보다는 진짜 그냥 <laughs> 우리를 찍은 느낌?
그냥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서프 뮤비.
우리도 아직 못 본, 못 보긴 했는데 약간 예상
맞아.
음,
되긴 해.
너무 기대돼.
그러니까.
저희도 빨리 보고 싶어요.
많이 보여주세요.
또 리액션 찍고 올라올 겁니다.
맞아.
음.
아직 저희도 못 봐서 못 찍었어요.
못 봤어.
음.
아, 진짜 궁금하다.
아, 노래 서프 일단 노래가 저희 살짝 공개됐는데 티저에서 Right now, sir,
Jump up right now.
어, 어, 거기 나왔나?
sir.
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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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도 할 줄 알았어, 형이.
할 줄 알았다.
나 너무 자연스러웠어.
자연스러웠어.
너무 자연스러웠다.
아,
아.
내가 봤을 때 일부러였어.
아, 손
아,
내가 봤을 때 일부러였어.
손 손.
너무 자연스러웠다.
아,
응.
아, 그렇게 형이 말하면 안 되지, 그럼.
댓글 예쁘게 써줘.
잘 부자연스럽게 돼버렸어.
너무 자연스러웠다.
<laughs>
아.
아,
어쨌든 진짜 <laughs> 진짜 너무 좋지 않아 우리 서프.
너무 좋아.
진짜,
서프 최근에 이제 다 완성된 곡을 저희 다 들어봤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맞아,
아니 나 초반에 나오는 그 베이스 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그치? 초반에 트랙이 너무 좋고 노래도 좋고 가사도 좋고.
맞아.
좋고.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이제 이제 여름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시즌. 알겠죠?
우리 여름은 이제 시작이야.
저희 아직 여름 시작 안 했거든요. 좀 많이 많이 덥긴 한데 <laughs> 아직 여름 시작 안 했으니까 내일
<laughs> 맞아. 내일 모레부터 시작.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모레부터 네, 저희는 여름 시작하는 걸로 해요. 알겠죠?
오케이.
시작하지.
서프 기대 많이 돼. 근데 활동 진짜 기대된다, 서프.
그러니까 콜라도 재밌겠다.
맞아.
그, 그 예민한 갇혔을 때 리크 엄청 예쁘게 나왔던데.
쳤어 난. 아, 이렇게.
음.
그 이 근무 때.
<laughs>
아,
에 이렇게.
이렇게 완전 완전 이렇게 웃어.
그리고 그 색감이 진짜 좋았어.
<laughs>
그 야자수 그쪽, 그지?
어, 인정. 어. 아, 우리
발리에서 찍었잖아 우리.
맞아, 발리에서 이번에.
맞아.
아예.
빨리.
발리 우리 가고 싶다고 했었는데.
이번에 맞아. 서프는 다 전체 다 발리에서
맞아.
맞아.
음,
며칠 동안 발리 로케에서 찍었죠.
음,
아니 우리 그것도 웃겼는데. 그 이렇게 한 이거 할 때
음,
아, 그 동그랗게 된 거.
카메라 아 그거
아, 그 광각 렌즈 같은
아,
어 삼백육십 도
거.
아, 약간 웃기게 나왔다.
음.
우리도 모니터링 하면서 했는데 <laughs> 진짜 약간 좀 기, 귀엽게 웃기게 나왔어.
진짜 웃었는데. 응.
맞아.
뭐 캐릭터처럼.
그러니까.
그리고 그, 그, 그쪽 야자수 섬 쪽에 찍을 때 소 있던 거 알지?
아, 맞아.
어, 맞아.
어,
맞아.
아.
그 냄새가 좋았어.
맞아, 맞아.
냄새 좋았다고?
좋았다고?
<laughs>
그때 그 거, 걸을 때 어, 소똥 조심하세요.
아, 맞아. 아, 나 밟을 뻔해가지고.
근데 그때 송아지도 있었잖아. 진짜 귀여웠어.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료가 그거 보고 키우고 싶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내가 너가 송아지 대준다고 했잖아.
그래.
진짜 그런 얘기도 있어.
그, 그, 거기까지 안 했어.
아, 합의된 거야?
야, 너 송아지야 이제?
아, 진짜?
음, 그런 말 안 했어요.
피그가 아니었는데 카우.
아니, 내가 송아지 대달라고 하니까 오케이.
어, 진짜?
아, <laughs> 오케이라고 했어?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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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프, 오케이.
음, 음.
음,
서프 근데 노래도 좋지만 일단 안무도 너무 좋아서
음,
맞아.
음방 때가 많이 힘들긴 한데 음방 때 진짜 멋있을 것 같아.
영무 진짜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니까.
귀여운 부분도 있고 텐션 신나는 부분도 있고.
어,
우리 수록곡도 다 좋잖아요.
맞아. 뒤에 나온
맞아. 근데 사실 팝팝 때도 수록곡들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도 시즈니가 <laughs> 기대 많이 할 것 같긴 한데 이번 수록곡도 좋습니다.
맞아. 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망간부.
일단 수록곡에 제가 이번 앨범에서 제일 좋아하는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음.
아,
스포 안 할 거야.
어.
제일 좋아하는 곡이 지금 두 개나 있는데
이건 아니.
음.
<laughs>
응?
너무
근데
근데 진짜 너무 좋아서 아, 빨리 들려드리고 싶네요.
우리 벌써 미니가 세 개나 있어.
빨리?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이번에 되면 이제 삼십 곡 넘어가는 거 아니야 거의?
음.
아, 그런가? 삼십.
그 막 Make It Shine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음, 그니까.
와,
아, 그렇게 됐구나. 와,
그래서 콘서트 하면 이제 탈락되는 노래가 많지.
빼야 돼, 그거. 응.
음,
보통 스물 몇 곡 정도 하니까.
고르기 힘들 것 같긴 해.
그러니까 솔직히 다 하고 싶긴 해, 그지?
응.
어.
오, 진짜 궁금하다. 어떤 곡이 하는지.
그러니까. 근데 이번에 온앤온 해야 하지 않을까? 그
오늘은
오늘도
스테디 때 수록곡을 많이 못했잖아.
맞아.
맞아.
원해너.
스케이트도 못했고
맞아.
응.
이제 온앤온도 해야 하지 않을까?
너무 할 거야, 진짜.
스케이트도 그렇고.
온앤온도 약간 안무가 나, 저렇게 나오면 멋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섹시?
근데 약간 우리 목소리라서 그런지 약간 곡은 원래 그 약간 섹시한 바이브인데 손 좀 밝아지긴 했어.
섹시인데 밝아져. 응.
맞아.
맞아, 엄청 밝았지. 원래는 진짜 약간 끈적한
원래는 진짜
어, 맞아.
응, <laughs> 진짜
알앤비였는데.
엄청
끈적했어.
진짜
알앤비였는데
끈적한.
알앤비였는데.
저희 목소리로 부르니까 되게 어- 어려졌어.
그러니까. 맞아. 아쉬웠지만. 네, 진짜.
아쉬웠죠. 그때
스테디 때, 그치, 스테디 녹음할 때 많이
음,
음.
아쉬워가지고 스테디 앨범들 수록곡들 녹음할 때 많이 아쉬워서 팝팝 때, 팝팝 수록곡 녹음할 때 진짜 열심히.
아쉬웠지. 음.
진짜 열심히 했지.
이번에도 근데 되게 녹음 다들 잘해줘서 너무 기대됩니다.
맞아.
음.
이거 아직 못 들었어 다.
아, 이거는 근데
맞아, 다 아직
지금 딱,
들은 게 많지.
못 들, 못 들었어.
딱 두 곡만 들었죠.
맞아.
음.
맞아, 두 곡만.
녹음된 거 다.
음.
너무 좋아. 그 한 곡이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음. 어.
기대된다.
근데
하늘이
응?
나한테
아니,
하늘이 날.
어?
오늘 나왔던데 그 가요대전
아, 그래. 오늘 올라왔던데.
아 진짜?
아, 치킨 치킨도.
아,
어.
직캠이랑 영상.
얘기를 들어봐.
얘기 들어봐.
빛?
그건 빛이구나.
아, 빛 불러.
나나나나.
행복?
음, 빛. 노래 좋았어요.
노래 좋았어.
음.
어, 시온이 형 그 런던 때부터 추가 추가됐잖아요.
아, 빛?
빛 랩 파트.
아, 맞아요. 빛. 랩 파트 이번에 그 아일린 선배님이랑 이특 선배님이랑 같이 랩 파트를 불렀습니다.
어.
오, 맞아.
음.
재밌었어요.
행복도 또 있었지 않아?
맞아, 행복도 늘어나.
맞아요. 행복도 그 토니안 선배님
음.
음,
파트들 많이 불러봤는데 어, 그 뭐지? 우리 수록곡 녹음할 때쯤에 녹음 끝나고 이제 파트 녹음했는데 노래 노래 약간 랩 부분은
음, 맞아.
음.
생각보다 진짜 약간 와일드한 느낌이라서
음,
음.
은근 좀 어렵긴 했는데 노래 부분들은 약간 엄청 소프트한 느낌.
음,
음.
음.
약간 진짜 좋았어요, 노래가.
음.
그래서 재밌게 녹음했습니다.
좋네.
어떠셨나요? 잘 들으셨죠?
그 거지.
네.
댓글 좀 있어.
그냥 읽고.
우리 아직 밥을 못 먹었어요.
음.
아, 맞아.
아직 이거 끝나고 다 같이 먹으려.
우리 뭐 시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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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고기,
고기 도시락.
고기 도시락.
고기 도시락.
음.
댓글 예쁘게 써줘.
맛있겠네.
해봐, 해봐, 해봐.
아, 한번 해줘, 한번 해줘.
한번 해봐.
우리가 그러면 우리 무슨 얘기 할래?
우리가 뭔가 뭔가 소개해줄게.
무슨 얘기 할래? 어, 우, 무슨 얘기 할지 정하면 사쿠야가 그거 해줘.
아, 이거 진짜 잘하면 스포 해줄게.
그러면 커, 컬러 컬러 잘 나왔다고.
응?
컬러 앨범에 대한 얘기? 지금 다 해도 돼?
다 해, 다 해도 돼?
그거는 <laughs> 약간
아닌가?
오마이 책임질 수 있지. 난, 난 좋아, 난 좋아.
아니
난, 난
근데
아니 아니 아니.
몰라.
저거는 약간 설명이 필요해 다.
설명할 만한 게 있나?
어. 하, 그럼 서프?
서프.
<laughs> 스토프도 좀 위험한데.
<laughs> 좀 위험해?
위험한데?
다, 다 했는데.
좀 위험해? 아, 그럼 뭐하지? 어.
자꾸 재밌는 얘기해.
사쿠야가 자랑하고 싶은 거 없어?
그럼 우리가 뒤에서 자랑해줄게.
내가?
응.
아 진짜?
응.
그러면
염색한 거 얘기하자.
우리 멤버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laughs> 지금 다 사쿠야만 바라보고 있어.
에?
자랑하고 싶은 거.
오늘 피어싱 너 스타일 아니야?
어 맞아요.
리본 피어싱.
예쁘죠?
완전 반짝반짝 핑크.
진짜 사과밖에 안 된다 이거는.
지금 진짜 어울리긴 해 진짜.
내가 하면 안 되겠다. 어, 아니야? 나도 잘 어울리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지.
그래.
지금 귀걸이 하고 있어, 리코?
응. 나는 그냥
아, 얇은 거.
음. 원래 션이 형한테 받, 뭐, 션이 형이 준 피어싱 많이 했었는데.
내가 준 거야.
그게 제일 마음에 들어. 그 검정색.
응, 응.
그 두 개, 두 개 중에서. 이거 근데 사쿠야 거야?
이제
형 발.
왜 이렇게 귀엽지?
진짜? 이거 언제 샀어?
이거
엄마가 줬어.
아, 진짜? 어머니가?
이거 어 이거 오.
<laughs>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사주셨네.
그니까 딱
<laughs>
너가 진짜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
사쿠야 사쿠야 깔이다.
역시 어머니는 다르다.
만들어봐요.
해볼까?
어?
다르네.
으로 너의 당신의
우리 인이어 새로 맞췄잖아.
아, 아 근데 아직 안 왔어.
날들을
맞다.
아, 아직 아, 아직 안 나오긴 했는데.
근데 이거 색깔이 그 료랑 나 진짜 색깔이
비춰줄 수 있는.
<laughs> 맞아,
똑같아.
아, 둘이
약간 그냥
아, 약간 그치, 비슷한
비슷하잖아.
응, 맞아 맞아
바이브지.
야, 사쿠야 거 진짜 화려해.
어.
<laughs> 진짜 어려.
근데 나는 사쿠야께 진짜 그 만들고 나다 보니까 나는 이번에 되게 심플하게 만들었잖아.
응.
어.
맞아.
근데 사쿠야 거 보니까 조금 부럽더라.
어 진짜.
근데 형
오.
약간 키라키라 완전.
의외였어, 약간. 형도 약간 커스텀 완전 할 줄 아는데.
나도 커스텀 하려고 했거든. 근데 일단 내가 그림을 못 그리잖아.
<laughs> 요청하면 되잖아.
그래서 그래서 괜히 이상하게 될까봐 그냥
약간 어떤.
음,
아,
음.
그냥 약간 약간 무늬가 있는 걸
저, 저 가리지 마. <laughs> 저, 어깨로 가.
아니 나가지 마.
무늬가 있는 걸 하자 이래가지고.
아,
아, 근데 심플한 것도 좋았어.
뭐 하는 거야?
어깨 자랑하고 싶어?
아 근데 유시 형 진짜 어깨 넓긴 하더라. 나 최근에 촬영할 때 깜짝 놀랐어.
유시 어깨 넓긴 하지.
어깨밖에 안 보였어.
유시 어깨 넓지. 유시 한번 보여줘.
그거는
유시야.
어깨밖에 안 보여.
유시 한번 보여줘.
어깨밖에 안 보여.
진짜 얼굴이 막 어깨만 해가지고.
이거 한번 보여줘.
아 진짜로.
아, 잠깐만, 자기 입으로 처음으로 들었어 나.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어깨밖에. <laughs> 저 자기 어깨밖에 안 보여.
어? 근데 내가 얘기한 거 아니야.
아니야, 어, 안 보였다고? 이렇게 한 거야.
아,
물은 거야, 물은 거야.
바보야? 바보야?
야.
네?
응?
에?
네? 자랑했어? 잘했어.
아 맞다. 최근에 료 생일이었잖아 또.
맞아. 선물 다 줬잖아.
최근인가? 최근.
지금
최근이지.
다 했어.
맞아 맞아.
일주일 안 됐나?
십팔 살ですよ.
음.
맞아.
와 이제 성인 됐네.
일본에서는 성이 됐어.
일본은 성인이네.
응.
음,
누구 선물이 제일 기뻤어?
다.
근데 선물이 다 고, 고맙지 않아?
<laughs>
다 기쁘지 않아?
근데 진짜 뿌듯해했어.
유시 유시 유...
그 주고 나서도.
아, 그 최근에 그, 그 상자가 유시가 준 거였어? 차에 있는 거?
응?
그 종이백?
아 그건 내.
아, 그건 제이야?
그
어.
유시 뭐 줬어?
유씨는 그, 그 키링 키링.
그 키링. <laughs> 키링을 주고 약간 양같이 생긴
어.
네, 그때 그때 진짜
줬는데
기, 귀여워, 귀여워.
얼굴이 진짜 웃겼어.
그거 그거를 달았거든.
뿌듯했어.
그 다음 날부터 달았거든. 근데 맨날 어 이거 진짜 귀엽다. <laughs>
<laughs> 진짜 귀여워. 이제 아니
이거 진짜 귀엽다. 역시 이게 제일 귀여워.
잘했어, 잘했어.
어떡해.
아 진짜 귀여워.
아니 료한테 줄 때 진짜 유씨도 귀여웠어.
근데 귀엽긴 해, 진짜.
진짜 뭔가
어떻게 줬어?
그냥 그 그 형이 먼저 줬는데 그 번트.
그 차에서 차에서
근데 차 안에서 갑자기 뒤돌아서 이러고 봉투 안에 넣고.
맞아. 맞아, 맞아. 부끄러웠나 봐. 직접 주는 게.
아니 그때 피곤했어.
아니야, 근데 근데 진짜
<laughs> 근데 엄청
그냥 부끄러웠던 거잖아요.
어, 엄청 좋아 보이는데 그때 기분.
미소 미소.
귀엽네.
그냥 다 진짜 고마워요. 파티 해주고.
진짜 츤데레네, 츤데레.
근데
그때.
츤데레지.
야 데레데레やったけどな。あの時ニッコニコやったけど。
두루루루
아,
사쿠야 생일밖에 안 남았네 이제.
맞아.
이제 사쿠야 생일 남았.
세상은 아름다워.
기대된다 벌써.
사쿠야 생일 언제인지 아는 사람?
아, 언제였더라?
십일월
십일월.
아, 아,
십이일
아,
아,
십일월 십이일
언제였지? 아, 언제였지?
언제였지? 언제였지?
언제였더라?
십일월 십이일
십이월
안녕. 이제 끌게요.
아니 진심?
십이월 십삼 일?
언제였지?
십일월 십이일 아니야?
아, 십일월
십일월 십육 일, 십칠 일, 아 십일월 십구 일, 아 십칠 일,
십일월 십이일. 아 십팔일 아니야?
십칠 일, 십구 일?
십팔 일,
십이일
아, 여기는
십팔 일,
십이일
장난인데
십팔 빼고 다.
십이일
십팔 일.
진짜 진짜인 것
아니 여기
<laughs> 여긴 찐이야.
같아. 진짜인 것 같아.
여긴 찐이었어.
십일월 십이일 아니야? 아니야. 아 십팔 일?
아니 처음에 맞췄어.
아, 이웃이 장난치는 거야.
나 처음에 맞췄어.
예? 장난치는 거야.
처음부터 십팔 일 했었어.
처음부터?
저 일부러
모,
아 십팔
지금
모르겠어 모르겠어
일? 아 십팔 일이야?
연기하는 거 티나 지금 이웃이 장난치는 거야.
모르겠어.
아 십팔 일이구나.
아니 거짓말 너무 못해.
아 진짜 진짜.
나보다 못해.
아 십팔 일?
십팔, 십팔, 십팔.
아마 생일 생일 그 기억하고 있는 게 부끄러워하는 거야 같은데.
<laughs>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응, 그런 느낌.
아 다 기억해 진짜. 오월 십일일.
오.
유월 유월 이십칠일.
어? 어?
팔일 팔일.
아니 이거는 뭐 일부러 했지. <laughs>
네, 유월 이십일일.
음.
일부러 일부러 했지.
팔월 사일. 십일월 십팔일.
오. 다 알고 있지.
캡처 타임
어, 그러네.
어?
타임?
와, 진짜
오랜만에
안 했다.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해야지.
하고 하고 밥 먹을까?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을까요?
배고프긴 해.
배고파 나는.
갈까?
무슨 포즈 할래?
음, 그러니까 서 서프 포즈.
서프 포즈.
어.
어, 아 이거 어,
아, 이거 안 나왔네.
이거 아직 안 나왔어요.
어, 어, 안 나왔네, 안 나왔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뭐 이거 이거는 뭐
괜찮아 괜찮아.
뭐 뭐.
이거는 이거는 뭐.
이거는 뭐. 오케이.
오케이.
에이.
어, 사쿠 아잉 한번 해달래.
에이. 어?
아이.
응 아니야.
어 핑크머리 아인.
너무 좋았어, 너무 좋았어.
응 아니야.
너무 바로 나와서 살짝 당황했어.
진짜 예뻐. 응. 어.
아,
야, 할 줄
핑크머리 아인.
괜찮죠.
아는 거야, 할 줄 알아.
어, 아이,
그래가지고 한번 더, 한번 더.
핑크머리 아인.
아이.
응 아니야.
아, 아 맞다. 우리 최근에 성수동에 전잔 전단지 그 선생님 모시러
이 아,
아 맞아.
아,
맞네.
아, 맞아.
맞네.
갔었잖아.
음
그게 약간 연결돼 있어.
음.
맞아, 서프랑.
연결돼 있어.
서핑 할 줄 아시죠?
그리고 그 십이일에도 우리 바, 그 라이브 할 거니까
잘 몰라요.
음.
음
많이
아, 맞아, 맞아.
맞아.
기다려주세요.
그때 선생님 찾으러
많이 기다려주세요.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
그거 다 가져가셨겠지? 전단지 다 가져가셨죠?
잘했어요.
꽤 많이 붙이긴 했는데.
전단지
잘했죠.
배고프다.
배고파?
배고파요.
그럼 밥 먹으러 갈까?
밥 먹으러 갈까?
밥 먹으러 가자.
슬슬 슬슬 갈까요?
갈까요?
배고파요.
그럼 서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진짜 기대해 주세요.
서프 서프 근데 진짜 진짜 레전드다.
응.
음 맞아.
진짜.
레전드.
진짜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틀 뒤에 여름이 옵니다. 시즌.
맞아요.
이틀 뒤에 봐요, 여러분.
예쁘게 예쁘게 봐줘.
여름에 올 게 진짜 많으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예쁘게 봐줘. 응.
그러면 어떻게 바이바이 할래?
댓글 예쁘게 써줘.
응, 예쁘게 봐줘.
예쁘게 써줘.
서프 많이 들어줘.
응.
많이 들어줘.
사랑해줘.
많이 들어줘.
사랑해줘, 사랑해줘, 많이 사랑해줘.
서프 많이 사랑해줘.
응, 컬러도 많이 사랑해줘.
우리 우리 우리도 사랑해줘.
응. 응.
우리도 사랑해.
에이.
어, 시즌 사랑해.
잘 자야 돼.
그러면
응.
그러면
인사.
밥 먹으러 갈까요?
에이.
인사하고.
음.
네.
지금까지.
지 엔시티
엔시티
엔시티였습니다.
위시였습니다.
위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잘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잘 자요.
이미 난 갇혔어.
바이바이.
잘 자요.